얘가 지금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 오늘 나왔나봐요. 그래서 저도 커마하는 건 좋아하거든요. 귀엽다. 메이플 캐릭터처럼 생겼네. 아, 그니까 너무 귀엽게 생겨서 오늘 한번 커마 한번 찍먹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기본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이쁘장한데? 아, 옷도 이런 옷도 있구나. 근데 나는 약간 이런 블라우스 종류를 좋아해. 이거 아니면 이건데 얘는 이 머리색이 좀 예쁘구나. 그죠? 악마 옷 짱 귀엽죠? 이게 좀 예쁜 것 같음. 이거도 예쁜데 이건 약간 메이플에 있으면 입을 것 같고 오래 입어도 질리지 않는 제복 스타일이죠. 보니까 기본 프리셋들도 예쁘더라고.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아잉눈 아니에요? 이거 아잉눈이잖아. 어, 깜짝이야. 이건 좀 예쁘다. 이건 예쁘다. 이거 아잉눈이잖아. 그니까 이게 뭐야. 여기다가 예를 들어 단발 같은 거 아잉눈 아님? 아, 와, 이런 게 있네 프리셋에. 기본 프리셋도 좀 중요하거든요. 내가 볼 땐 얘를 고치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하다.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 일단 세로 길이는 제일 짧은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세로 길이는 끝까지 줄여버리고 또 이 위치 높이를 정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걸 좀 위쪽으로 하면은 턱을 이렇게 해도 턱을 줄여도 그다지 막 엄청 부자연스럽지 않아요. 여기 이상하죠? 이상해 보이죠? 근데 여기서 또 다 만지면은 또 됩니다. 어떡해! 기다려봐. 난 해낼 수 있어. 해낼 수 있어. 입을 너무 올렸나 봐요. 내가 뭘 만졌길래 이렇게 된 거지? <laughs> 잠깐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처음으로 돌아가. 머리부터 정하고 가는 거야. 이거 깜뿔 아님? 난 이런 양갈래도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 머리 색상 지금 저 너무 내 취향이 아니니까 약간 좀 색을 좀 채도를 빼주고요. 전 약간 은발 느낌 약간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런 은은한 핑크가 좋지. 나는 너무 쨍한 분홍이 싫어. 촌 싫어. 전 약간 보랏빛 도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이건 또 이 옷에 좀 잘 받는다. 이 보라색이라서 이게 약간 이렇게 눈의 여왕 같은 그런 눈의 아이 같은 머리 윤기를 약간 무광 오류로 할 수 있어. 봐봐요. 윤기를 좀 죽이면은 무광이 됩니다. 피부는 FFF를 못하나요? 아, 못 적네? 주근깨 약간 넣으면 또 눈빛에 약간 바랜 그 주근깨 디테일이 살거든요. 하지만 없는 걸로 하겠어. 약간 이렇게 색을 좀 빼줘야 머리 깔이랑 붙는 느낌이 있죠. 우리 염색할 때 눈썹도 하잖아요. 저희 고양이 눈 색깔이 이렇거든요. 이것도 예쁘다. 무슨 일이야 분위기. 고양이 같아요. 그죠? 고양이가 사람이 된 그런 느낌? 헉, 개 예쁘다. 와, 무슨 일이야. 이 눈동자 되게 반짝반짝하다. 별이 가득해. 헐, 이것도. 근데 얘네는 색이 좀 무조건 이렇게 하면 눈동자 색이 좀 약간 두 개여요?
이것도 예쁘고. 와, 이거 되게 몽환적이다. 뭔가 끌리는 것 같아. 근데 사람들은 좀 또렷한 걸 좋아하겠다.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이겁니다. 이 머리도 예쁜가? 아까 내가 했던 그 양갈래 아이. 양갈래 아이가 또 분위기가 있어요. 개 예쁘덩.
이거는 이제 크게 못 보나요? 이거는 왜 크게 못 봐? 이런 약간 겨울쿨은 볼터치가 또 연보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없네. 이게 또 그 꾸미기에 가면은 타투 뭐 그 장식하는 거 어디서 하더라? 아, 문양. 그래, 문양. 원래 입술도 이걸로 하는 거잖아요. 얘한테는 이걸로 안 하나? 근데 얘를 문양을 특수 이동형. 이거 색깔 같은 걸 바꿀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옆에 있는 거 잘못해버렸구나. 좀 더 풀 립으로 할까? 이렇게 좀? 아, 깔을. 근데 난 코랄 쪽을 좋아하긴 하는데 얘가 지금 쿨 톤이란 말이야. 이게 쿨 톤 핑크거든요. 그 맥의 그 아이유 립스틱 색깔 있어요. 좀 쿨하게. 나 좀 봐봐. 왜 이렇게 눈을 가만히 못 뜨니? 아간데 너무 입술이 뻘건가? 이 정도로 그냥 혈기만 주는 것으로. 그렇게 진하지 않잖아? 귀엽다. 이제 얼굴을 좀 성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장하고 마음에 안 들 때 다시 돌아가서 만져야 되니까. 고친 게 좀 더 얄쌍해진 것 같아요. 그죠? 이 모습은 되게 예쁜데 앞모습이 마음에가 안 들어. 되게 예쁘게 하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 아이라인 색상, 아이섀도우 색상, 아이섀도우. 어때요? 이 정도? 이제 힘들다. 그만할래. <laughs> 이게 아까 상태고 이게 수정한 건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 너무 허해가지고 근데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이거 이 화면을 옆에 안 보이게는 못하나? 인게임에서 또 빛 받으면 다르긴 한데 여기다가 이제 웜 톤 버전으로 염색 하나만 해야겠다. 이거 저장했으니까 다시 처음 거랑 한번 크게 해서 비교해볼게요. 제가 한 거랑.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이게 원래 도화가 얼굴입니다. 예쁘죠? 얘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현타 오네. 존나 열심히 했는데. 이게 제가 한 거예요. 색깔만 다르지 뭐 그렇게 막 엄청 네 그러네요. 이번에는 웜 톤으로다가 색깔 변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믹스 렌즈랑 믹스 염색이랑 다 공짜라니. 할 때마다 정말 그거는 진짜 선택지가 너무 넓은 게 좋다. 약간 이런 ash blonde, 블론드인데 약간 색깔이 촥 빠진 그런 애쉬 블론드 계열로 한번. 이쁘다 이거. 이번에도 딱히 웜 톤과는 자꾸 거리가 멀어지는 나의 커마. 어떡해. 조금 더 웜하게 가. 조금만 더 웜하게 가. <laughs> 이번에는 이 머리로 해볼까?
아니면 아까 하려 했던 요 머리? 이 머리가 뭔가 차분한 것 같아. 어, 귀엽다. 어머머머머. 이거 예쁘다. 하지만 그래도 도화가 머리를 하는 게 이것도 새로 나온 건가요? 얘는요? 얘도 신헤어예요?
처피뱅 귀여운데? 이거 귀엽다. 이걸로 할까? 얘로 할지. 이거 은근 매력 있는 듯. 눈썹 색상은 이번에는 좀 어둡게. 아까 좀 황달기가 있었나봐. 눈동자는 제가 약간 렌즈 낄 때 약간 붉은빛 나는 것도 좀 많이 끼거든요. 약간 갈색이거나 핑크 갈색 같은 애들 좀 예쁘거든. 립도 한번 바꿔줄게요. 립은 제가 좋아하는 코랄. 얼굴이 좀 너무 뾰족한가?
근데 그래야 예쁘지 않아? 게임 캐릭터는? 볼터치도 좀 웜하게 코랄로다가 눈화장도 색을 또 웜하게 바꿔줘야 되거든요. 눈동자가 너무 좀 핑크인가? 좀 뜨는 것 같기도 하고. 머리를 약간 로즈 골드로 갈까요? 머리가 좀 약간 칙칙한가 싶긴 해요. 얘가 조금 귀여운 캐릭터니까는. 이번엔 좀 어두운 머리 하고 싶었는데 또 밝게 됐네. 아니야, 좀 화사한 게 예쁜 것 같아. 얘는 좀. 아, 예쁘다. 애초에 이런 색상을 했어야 됐나봐. 이게 뭐였죠? 이런 색깔. 날라갈 뻔했네. 화사하다. 아깝게 이 하늘색 아이 약간 쿨 톤 느낌으로다가 립도 얘는 약간 빨간 계열이에요. 얘는 코랄이야. 이렇게 두 가지 버전 만드니까 1시가 됐네요. 아, 커스터마이징 너무 재밌어. 근데 저 사실 성에 안 차가지고 아마 방송 끄고 막 혼자 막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밝은데 놔둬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크게는 못 봐요? 아까 얘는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잘한 것 같음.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랜만에 재밌게 커마 했구만. 새 캐릭터 나와서.
A break, a pause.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I'm longing for your kisses and your sweet embrace. Now you're saying you need time and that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But I will wait for you. And I'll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I wanna be the one who knows you. I wanna be the one to hold you. Just let me back, let me back, let me back into your heart. You ever be, you ever you ever be, you A break, a pause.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I'm longing for your kisses and your sweet embrace. Now you're saying you need time and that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But I will wait for you, and I'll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Just let me into your heart.